더트롯 연예뉴스 이번 코너는요. 트롯계의 소식통, 연예부 기자들이 무한 정보력을 대방출하는 시간, 트롯계의 숨겨진 비화까지 전해드리는 트롯톡톡 시간입니다.
톡톡. 톡톡.
톡톡.
톡톡. 아, 저는 정말 뭐 더트롯 연예뉴스 진행하면서 느낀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네. 어, 뭘까요?
저희가 사실 매 회차 신곡을 소개를 정말 많이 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쵸.
신곡 소식이 끊이질 않아요. 음. 제작진분들한테 정말 들어보니까 신곡 소식이 매번 넘쳐서 분량 조절에 너무 애먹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오. 아, 맞습니다.
예, 정말. 예.
근데 그만큼 수많은 히트곡이 존재를 하는데요.
네.
여러분은 최고의 트롯 히트곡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정말 많죠.
트롯 히트곡.
아. 사랑의 포인트.
저는 한 잔에?
아, 감사합니다. 아이, 저랑 뭐 예슬 씨도 또 한 번의 히트곡 정말 갱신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더 분발하겠습니다.
우리 트롯 가수들이 오래 활동하기 위해서는 꼭 있어야 하는 게 히트곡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히트곡이 탄생하는데 가수의 역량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전에 그 곡을 만들어낸 작곡가, 작사가 분들이 계십니다.
맞습니다. 옳습니다, 진짜로. 아, 당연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 자, 트롯 히트곡 제조기인데요. 가수들 사이에선 조물주라고도 불리기도 하고요.
네.
우리가 잘 아는 히트곡을 탄생시킨 작곡가 그리고 작사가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자, 첫 번째 트롯 히트곡 제조기 어떤 분이실까요?
네, 제가 먼저 해볼게요.
네.
일단 트롯 영 레전드 어, 작곡가 듀오라고 불리는 분들이 있거든요.
오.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저도요.
앞서서 살짝 나오기도 했는데
<laughs>
네.
알고보니 혼수상태.
아, 아론.
아론, 말해 뭐합니까?
아론, 아론.
아론. 우리가 이제 아론으로 통하죠.
네.
네.
그렇습니다. 알고보니 혼수상태는요. 팔십팔 년생 김지환 작곡가 그리고 팔십오 년생 김경범 작곡가로 이루어진 듀오 팀입니다.
네.
얼마 전에 있었던 트롯뮤직 어워즈 이공이사에서요. 작사, 작곡가상을 수상한 바도 있고요. 알고 보니 혼수상태 축하드립니다.
수많은 명곡을 제조한 히트곡 메이커 알고보니 혼수상태의 두 분.
곡을 만들면서 꼭 목표가 K-트로트가 빌보드까지 가는 거거든요. 믿고 드는 혼, 혼수 상태가 그걸 꼭 해내겠습니다. 열심히 하는 혼수 상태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 글로벌 하트드림 어워즈에서 K 글로벌 작곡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 연예예술상에서 작곡, 작사, 편곡상을 수상하기도 했죠. 집에 트로피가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와우.
네.
너무 부럽죠?
네.
이 수상 이력만 봐도요. 요즘 이분들이 트롯계에서 얼마나 핫한 분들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송가인 씨의 가인이여라, 그리고 서울의 달,
아.
야.
그리고 유산슬 송가인 씨의 듀엣곡이죠.
어.
이별의 버스 정류장, 그리고
<laughs>
야, 좋죠.
신, 어, 진또배기 이찬원 씨의 시절 인연.
어.
네.
전 국민이 다 알고 있는 영탁 씨의 찐이야.
완전 찐이야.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엄청난 히트곡을 탄생시킨 이 정말 천재 듀오입니다.
네.
알고보니 혼수상태 두 분 히트곡이 너무너무 많잖아요? 근데 저작권 협회에 등록된 곡만 천 곡 정도가 된다고 했어요.
맞아요.
네.
음,
그러면은 저작권료가 얼마나 될까요?
지금 두 분의 이 한 달 벌이 사실 너무 궁금하잖아요.
네.
궁금해요.
대기업 여러분, 대기업 월급 아닙니다.
대기업.
대기업 연봉 정도를 한 달에 벌고 있다.
한 달에요?
예, 하고
자,
와.
있다라고 하는데요.
저작권료로만요?
예, 그렇습니다. 이분들 사실 더 많이 벌 수 있도록 저는 응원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요.
네네.
어, 사회에 이제 환원을 하고 공헌을 하기 위해서 차곡차곡 모으고 있다라고 해요.
어.
두 분의 이 꿈이 바로 교육, 그러니까 음악 교육 재단을 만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 너무 마음이 좋다.
일단 먼저 김경범 씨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사연이 있어요.
네.
어릴 적에 피아노를 배우다가 아버지께서 사업에 실패를 했었다고 해요.
아, 네.
그래서 피아노를 접을 위기에 처했었는데 당시에 정말 너무 은혜를 갚아야만 한 선생님을 만난 거예요. 선생님께서 육 년 동안이나 무려 레슨비를 받지 않고 피아노를 가르쳐 주셨다고
와.
아.
네.
합니다. 그때부터 나중에 음악에 재능이 있지만 가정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을 나도 똑같이 가르쳐줘야 되겠다라는 꿈을 가지게 됐다라고 하고요.
어.
또 다른 멤버인 이 다른 작곡가인 김지환 씨 같은 경우는요, 부모님이 보육원을 하고 계신다고
어.
음.
해요. 그래서 본인 역시도 사회복지 이 자격증을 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요, 힘을 합쳐서 어, 우리 같은 꿈을 한번 이뤄보자, 사회에 좋은 일을 한번 해보자라고 의기투합을 하게 된 건데요.
네. 어. 따뜻하다.
나중에 피아노 못 배우는 어린이, 유치원생을 위해서 재단을 만드는 게 꿈이다.
네.
음.
그게 우리가 뭉친 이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야.
돈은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이분들 한 달에 대기업 연봉 번다고 해서 배 아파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네요.
야, 정말 이분들이 첫마디 말보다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네요.
아니, 네. 맞아요. 정말 마음이 너무 예쁘신
네.
네.
분들이고 정말 리스펙합니다.
아.
언젠가 그 재단에서 제가 재능 기부를 저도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는데요.
와.
그러니까 꼭 그 꿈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그런 의미에서 박수 한번 치시죠. 와, 정말 대단하시다. 본받아야 됩니다.
네.
네. 그럼 다음으로 소개해 주실 히트곡 제조기 누구신가요?
네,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롯 싱어송라이터에서 후배 가수들의 히트곡 조물주가 된 분입니다.
어?
바로 설운도 씨입니다.
알죠.
그렇죠.
네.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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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코 치면서 남생처럼 그녀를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설운도 씨는 사십 년 넘게 트롯 싱어송라이터로서 정말 맹활약하고 계신데요. 사랑의 트위스트, 삼바의 여인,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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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정말 수많은 국민 애창곡을 탄생시킨 주인공입니다. 추억 속의 명곡 잃어버린 삼십 년 혹시 아세요?
어, 너무 알죠.
아시죠? 네. 가사 한 줄은 진짜 누구나 다 알잖아요.
네.
그렇죠. 눈이 오나.
네.
아,
이게 바로 이산가족 찾기의 배경음악으로 쓰였던 곡인데 이것도 아시다시피 설운도 씨의 곡이에요.
맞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설운도 씨는 음악 교육을 제대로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으시대요.
아 대단하시다.
근데 그저 생계를 위해서 십 대 때 부산에서 가수 활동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한 방송에서 설운도 씨는 곡을 이제 연습을 하기 위해서 진짜 피아노 한 대를 거의 부숴버릴 정도로 연습을 많이 했다.
네. 와.
그리고 삼천 장이 넘는 앨범을 들었더니 귀가 이렇게 트였다. 그렇게 이제 독학을 하신 거예요.
십 대 때부터 활동하셨다고요?
네.
와, 설운도 선배님 진짜 인생이 곧 트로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에녹 씨, 그리고 나태주 씨, 또 손태진 씨 등등 정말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곡을 써주고 계신데요. 설운도 선배님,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 주실 히트곡 제조기는 누구일까요?
네, 바로 조영수 작곡가입니다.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와우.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싸이월드 감성하면 또 조영수 작곡가잖아요.
아, 그렇죠.
기억하시겠죠?
네.
케이씨엠의 흑백사진, 에스지 워너비의 내 사랑.
어. 아.
정말 엄청난 곡들이잖아요. 그리고 민경훈 씨의 아프니까 사랑이죠.
네.
정말 대중적인 감성을 이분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와우. 와.
띵곡.
근데 이 조영수 작곡가가 트롯에도 재능을 드러낸 시기가 딱 있습니다. 언제냐면요. 이천구 년이었고요. 바로 홍진영 씨의 사랑의 배터리입니다.
오.
메가 히트곡이죠.
그렇죠.
네.
이후 홍진영 씨의 곡들을 주로 작곡하다가요. 이천이십 년 드디어 그를 또 만납니다. 임영웅인데요. 임영웅 씨의 이제 나만 믿어요를 작곡하면서 대표적인 트롯 히트곡 작곡가로 우뚝 서게 됐습니다. 이후에도 또 계속돼요. 다양한 가수들을 만나서 전 더 즐거운 것 같은데요. 양지은 씨의 사는 맛, 장민호 씨의 사는 게 그런 거지, 그리고 정동원 씨의 잘 가요 내 사랑 등을 탄생시켰습니다.
음.
잘 가요 내 사랑 이젠 아프지 마요. 잘 가요 내 사랑 다시 울지도 마요.
조영수 작곡가는요, 무려 육백칠십 곡이 넘는 곡을 작곡했다고 하는데요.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오 년 연속 저작권료 수입 일 위를 차지했고요. 이천십육 년 한국음악저작권협회 선정 대중음악과 편곡 부문 저작권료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방시혁 씨가 비티에스, 김도훈 씨가 마마무를 만들었듯 좋은 가수를 많이 제작하고 싶다고 언급을 했는데요. 이참에 트롯 아티스트 제작자로 활동을 펼쳐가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네, 지금까지.